하나님은 결코 당신의 백성을 잊지 않으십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오늘 본문의 집필 시점은 남유다가 포로로 잡혀가기 100여 년 전인데 그 성취의 확실성을 강조하기 위해 완료형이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포로지에서 마치 하나님께서 그들을 영원히 버려두시는 것은 아닌지 불평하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형편이 비참하고 처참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희를 잊으신 것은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언약을 파기하시지는 않았는지 걱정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언약을 결코 잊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언약은 파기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불안해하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어머니의 사랑을 당신의 사랑을 나타내는 예증으로 사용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형편상 그의 어린 자녀를 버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경우에도 당신의 백성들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들을 잊지 않으시려고 자주 들여다볼 수 있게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신체 중 하나인 손바닥에 그들의 이름을 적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로부터 멀리 계시거나 무관심하지 않으십니다. 오래지 않아 그들은 무너진 성벽과 성전을 다시 건설하기 위해 귀환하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지금 어떠신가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버리지 않으셨다는 것을 믿으시나요? 아니면 우리의 형편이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신 것 같이 느끼시나요? 부모의 사랑보다 더 큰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큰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욕심을 내려놓기 원합니다. 오늘을 숨쉬고 살아가는 것에 자족합니다. 그저 피투성이였는데 여기까지 온 것도 기적입니다. 주님의 사랑과 인도하심을 의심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자녀들을 위해 그 어떤 것이라도 할 수 있는 것처럼 주님도 저를 위해 모든 것을 주신 것을 기억합니다. 저를 하늘까지 인도하여 주시되 그 과정까지 투덜대지 않는 믿음을 구하오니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